주님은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신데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신 거예요. 정말 주님께서 이렇게 행하셔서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셨군요. 그렇게 감사하고 찬송하다가도 아무 생각도 안 나고 기도할 힘도 없고 아무것도 안 보일 때가 있어요. 정말 이렇게 주님은 나의 소망이 아닌 것 같아. 정말 그럴 때 우리에게 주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내 기분에는 소망이 아니라니까요. 근데 주님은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나의 영원한 소망이 되셨어요. 여기서 우리의 믿음의 인내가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의 순종이 나와요. 주께서 나의 소망 되신 것에 내가 순종하는 겁니다. 이제 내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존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주신 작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말씀, 나에게 주신 소망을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고 간직하는 거예요. 이렇게 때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향해 걸어가게 하는 순종의 능력이 됩니다. 이 인내가 우리를 하나님과의 교제의 깊이를 더해줘요. 그 인내와 순종이 우리 안에서 믿음의 열매요 사랑의 열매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오늘 성경에서 성도의 행위의 의다 이렇게 지금 중국어 성경에는 번역을 했네요. 의로운 행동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우리 안에서 믿음의 의가 우리 안에서 만들어내는 의의 열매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을 정말 쉽게 풀어놓은 데가 있어요. 그것이 7절입니다. 7절에서는 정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소망을 가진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겠습니까에 대한 대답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고 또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의 영원한 미래를 바라보고 있다면 우리가 무엇을 기대하며 무엇을 바라며 무엇을 소망하며 무엇을 기뻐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원한 상주심을 기대하고 바라고 기뻐하는 거죠. 하나님의 영원한, 영원한 상주심이 뭡니까? 그게 7절에 있죠. 어린 양의 혼인잔치입니다. 정말 고대 사회에서는 혼인잔치라고 하는 것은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정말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서 기뻐하고 축하하고 즐기는 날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9절 말씀에서 혼인잔치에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참으로 복되다 그럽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고 반드시 그렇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며 이기는 성도들의 모습을 지금 여기에서는 신부에다가 비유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7절에서 신부가 자신을 준비했다고 말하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신랑이 아직 오지 않았는데 언제 올지 알 수도 없는데 신랑이 반드시 자기를 데리러 올 것을 믿고 소망하며 준비했다는 겁니다. 언제든지 신랑이 오면 신랑과 함께 신랑의 집, 신랑의 아버지의 집으로 떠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신랑이 왔는데 이렇게 정말 자기를 믿고 기다리며 준비해준 그 신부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인내하고 소망을 바라보며 인내하는 우리가 이렇게 준비된 신부인 겁니다. 신부를 데리러 온 신랑의 기쁨이 뭐겠어요? 신부가 자기가 올 것을 믿고 기다리며 자기를 따라 아버지의 집으로 갈 준비가 딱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걸 보는 것이 바로 신랑의 기쁨이잖아요. 신랑은 신부를 데려가기 위해서 결혼 지참금을 신부의 아버지에게 냅니다. 돈을 주고 신부를 사는 거예요. 고대 문화 속에서 이것은 신랑이 신부와 그리고 신부의 부모에 대한 예우이고 존경의 표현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신랑은 신부를 위해서 새 집을 지어야 됩니다. 우리 주님도 같은 말씀을 하시죠. 내가 먼저 가는 것은 너희를 위한 집, 너희를 위해서 집을 짓기 위함이다. 이렇게 준비가 다 되면 비로소 신부를 데리러 갑니다. 그리고 같은 시각에 신랑의 집에서는 신부를 위해서 혼인잔치를 준비하는 거죠. 주님은 이렇게 고대 사회의 혼인 관습을 가지고 우리의 영원한 미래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주님은 신부를 위해서 십자가의 피로 값을 치르시고 신부를 산 거예요. 이게 구속입니다. 자기 소유로 만들기 위해서 자기 피를 값으로 주신 거예요. 이런 하나님이 한순간이라도 내 주인이심을 포기하시겠습니까? 나는 주님이 안 보여요. 정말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는지 안 보여요. 주님은 정말 당신의 피로 우리를 사신 거예요. 그 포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한순간도. 그 전능하신 주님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영원히 이 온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우리 인생을 다스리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에요. 이 말이 들리면 오늘 밤에 여러분 자유해지지 않습니까? 내 마음이 답답하고 캄캄해도 나는 자유한 겁니다. 그것이 십자가를 존중하는 것이고 십자가를 붙잡는 것이죠. 십자가에 매달리는 겁니다. 그게 순종이에요.
그게 우리의 인내입니다. 정말 구원의 하나님만이 심판의 하나님이요 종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구원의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걸 가지고 혹은 내 기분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 놀라운 진심과 의지를 평가하겠습니까? 내 기분이 어떻든 그것은 전부가 아닙니다. 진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가 되죠. 그분이 나의 소망이라니까요. 그런 우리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로 만든 지으신 옷을 입히시는 거거든요. 오늘 아무리 고단해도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나는 옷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하게 한 그 옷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하늘나라의 영원한 영원한 혼인잔치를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심판의 말씀이 그리고 종말의 말씀이 정말 시대를 초월해서 모든 성도들을 든든하게 하고 자유케 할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심판의 말씀이 기분 나쁜 말씀이겠지만 정말 우리에게는 구원의 말씀이에요. 정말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이시거든요. 우리의 소망 되신 하나님이시죠. 심판을 넘어 종말을 넘어 우리에게 영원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만, 그 하나님만이 구원과 영광과 권세가 있는 겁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만이 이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이 세상과 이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오늘도 용기와 담대함으로 일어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